교회를 진정 교회되게 하는 것은 예배당 건물이나 모인 숫자나 교회 재정이나 목사나 교인들의 사회적 수준이 아닙니다. 교회를 진정 교회되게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충만에 있는 줄 믿습니다. 교회는 예수로 충만해야 합니다. 비록 예배당 건물이 빈약하고 초라할지라도 예수로 충만하다면 이보다 더 아름다운 교회는 없을 것입니다. 비록 모인 회중의 숫자가 적을지라도 예수로 충만하다면 이보다 더 하나님을 만족시키는 것은 없을 겁니다. 비록 제대로 된 프로그램조차 없을지라도 예수로 충만하다면 이보다 더 교회다운 교회는 없을 것입니다. 그는 몸인 교회의 머리시라. 그가 근본이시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신 이시니 이는 친히 만물의 으뜸이 되려 하심이요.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요 그리스도는 교회의 머리가 되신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교회는 그리스도의 충만입니다. 교회는 그리스도의 흔적을 새겨야 합니다. 교회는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에 동참해야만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는 뭘 잘해야 합니까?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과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것만 잘하면 됩니다. 여러분, 교회의 존재 목적은 예배와 선교에 있습니다. 교회는 예배하기 위해 존재하고 교회는 선교하기 위해 존재합니다. 교회는 함께 모여 날 구원하신 하나님을 예배하고 흩어져서 그 구원의 하나님을 전파하는 곳입니다. 여러분, 예배하지 않는 교회를 어떻게 교회라고 부를 수 있겠습니까? 마찬가지로 선교하지 않는 교회를 어떻게 교회라 부를 수 있겠습니까? 교회는 하나님을 예배하기 원하는 간절한 마음만 있으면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고는 살 수도 없고 견딜 수도 없고 숨쉬는 것조차도 어려운 주님을 애절하게 사모하는 마음만 있으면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예배당 건물이 교회가 아니고 예수 믿는 저와 여러분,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요 교회인 줄 믿습니다. 우리는 예수의 영, 성령을 내 안에 모신 사람들입니다. 우리 몸은 하나님의 성령이 거하시는 전입니다. 성도는 걸어다니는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세상에 잃어버린 영혼들, 갈급한 영혼들, 목마른 영혼들, 하나님이 찾으시는 영혼들, 잃어버린 탕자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내가 주님의 손이 되어 그들에게 손을 내밀어야 합니다. 내가 주님의 발이 되어 그들에게 다가가야 합니다. 내가 주님의 심장으로 그들을 품어야 합니다. 내가 주님의 마음으로 그들을 위로해야 합니다.
그리스도의 몸된 저와 여러분을 통해 하나님이 마음껏 일하시고 역사하시고 영광을 받으시도록 나를 주님께 기꺼이 내어 드리는 것입니다.